비어있는 뼈속을 꼭꼭 채워주는 음식 세 가지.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건강해지는 정보가 함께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속이 비어가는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뼈는 한번 약해지면 되돌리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뼈속을 채워주는 음식 딱 세 가지만 알려드립니다. 첫째, 멸치입니다. 뼈째 먹는 음식이라 칼슘 흡수가 매우 좋습니다. 볶아서 반찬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둘째, 우유와 요거트입니다. 칼슘과 단백질이 함께 들어있어 뼈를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속이 불편하면 요거트가 좋습니다. 셋째, 콩과 두부입니다. 부담 없이 매일 드실 수 있고 뼈 손실을 막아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기에 한 가지만 더 기억하세요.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걷는 것. 이 습관이 뼈를 다시 살립니다. 뼈 건강은 약보다 매일 먹는 식탁에서 시작됩니다.